으로 출발대 들어섰습니다. 삼관 경주의 첫 관문 KRA컵 마일 경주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전체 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과연 누가 선행에 나설지. 가장 바깥쪽에 석세스 백파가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만 뒤이어서 안쪽에서 빠르게 치고 나오는 원더풀 리어와 바깥쪽 나이스타임 두 마리가 안쪽에서 먼저 치고 나오고 있고, 한가운데는 강남 불청객, 그리고 바깥쪽으로 바쿠스 네 마리가 앞서 나옵니다. 외곽에서는 플라잉칸과 십일 번 스톰브레이커도 육 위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오 번 닥터 킹덤이 칠 위로 중간 그룹, 하위권에는 칠 번 모토보토와 일 번 한강 클래스, 그리고 십이 번 석세스 백파, 가장 뒤쪽으로 태평 히어로와 사 번 라라케이, 그리고 은파사랑이 가장 뒤에서 달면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나이스타임 문세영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. 강남 불청객이 바깥쪽 오른쪽 자리에 자리하고 있고, 이제 바쿠스가 삼 위까지 올라왔습니다. 어느새 안쪽에서 사 위까지 올라서 있는 한강 클래스, 그리고 원더풀 리어는 안쪽 오, 육 위권 뒤쫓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는 스톰브레이커가 사 위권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오 위권 십 번 플라잉칸까지 모습을 보이면서 사 코너를 선회해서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서 앞서 있는 나이스타임, 바깥쪽에 강남 불청객, 여기에 바깥쪽 바쿠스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종반 남은 거리는 이제 삼백 미터 정도. 이제 안쪽 삼 번 나이스타임, 외곽에서 계속해서 추입해 나오고 있는 바깥쪽에 십이 번 석세스 백파가 나이스타임과 맞붙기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 나이스타임과 바깥쪽 석세스 백파, KRA컵 마일 경주 세 개의 트로피를 끌어올린 유현명 기수와 함께하는 십이 번 석세스 백파가 바깥쪽에서 치고 나면서 KRA컵 마일 경주 삼 관 경주의 첫 관문, 이제 트리플 크라운의 첫 왕관은 석세스 백파에게 돌아갔습니다. 석세스 백파 유현명 기수, 석세스 백파와 함께 이번 경주 KRA컵 마일 경주의 역사를 또 한 번 썼습니다. 안쪽에 나이스타임이 이 위로 버텼습니다. 석세스 백파 이천이십사 년 삼 관 경주의 첫 왕관을 화려하게 쓰게 됐습니다. 안쪽에 나이스타임 두 마리 싸움, 여기에 한강 클래스가 삼 위로 따라가면서 석세스 백파 그리고 나이스타임, 한강 클래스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사 위는 십 번 플라잉칸, 오 위는 팔 번 은파 사랑.